예, 여러분 평안하신지요? 예, 오늘은 제가 어, 추석하고 연관해서 어, 이런 말씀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다시 한번요. 사람이 죽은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 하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어, 사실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저도 아직 죽어보지 않았고, 그죠? 여러분도 아직은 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분은 보면 병원에서 죽었다가 깨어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간혹 듣게 됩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는요, 의, 그 의사, 예, 의사가 직접 죽었다가 깨나가지고 어, 내가 죽었다가 그 사람 음, 무신론자였는데 바로 그분이 내가 죽어보니까 어, 다음 세계가 있더라 이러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될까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고 이런 저런 이론들 또 종교에 따라 이야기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어, 특별히 이렇게 추석 시즌이 되면 어, 어떤 문제가 있느냐면 사람이 죽으면 음, 죽은 다음에 음, 그 영혼이 예, 귀신이 된다. 사람이 죽으면 어, 귀신이 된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조상들을 섬기는 제사, 이것도 어떤 면에서 보면 조상들을 섬기는, 조상들이 죽은 어, 돌아가신 다음에 그 조상들을 섬기는 데서 이제 이 제사 제도가 나온 것을 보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뭐 어, 삼십구 제 뭐 이런 이야기도 하죠. 어, 근데 여러분, 우리 이걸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사람이고 신은 신이다. 다시 한번요. 사람은 피조물로 그냥 사람이고 신은 우리 인간하고는 차원이 다른 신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어가지고 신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조상들이 돌아가신 다음에 귀신이 되는 것이 아니다. 생각이 전혀 다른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 전통, 우리나라 어떤 관습에는 많은 사람들이 어려서부터 그런 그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되죠. 죽은 다음에 귀신이 되니까 그 귀신된 조상을 잘 섬겨야 그 조상이 복을 준다. 여러분, 정말 그렇다면 제사를 잘 드리면 복을 계속 받게 되네, 되겠네요. 죽은 조상들을 위해서 제사를 극진히 정말 성대하게 드리면 자손도 잘 되고 병도 안 걸리고 정말 그렇게 될까요? 정말 그렇게 된다면 지금 아마 우리나라에 제사 잘 드리려고 못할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이 그렇지도 않고 또 그렇게 믿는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서, 어, 사람은 죽으면 그냥 그 육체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고, 그래서 돌아가셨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영혼은 우리의 영혼을 주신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죠. 무슨 그 영혼이 어디를 또 돌아다니다가 귀신이 돼가지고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일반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그 조상신에게 제사라고 하는 것을 드리지만, 우리는 그렇다고 조상들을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기독교처럼 조상들을, 부모를 공경하는 종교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기독교식으로, 우리 기독교식으로 추모 예배, 추도 예배 해서 조상들의, 조상들을 기리고 조상들의 덕에 대해서 자손들에게 가르치고 하는 우리식의 예법이 있습니다. 제사를 안 드려서 불효자가 아니라 조상들을 기념하는 예식이 좀 다를 뿐입니다.
사실은 이 제사 제도도요, 중국의 유교에서 온 것을 아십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에요. 중국에 있는 제도가 우리나라에 와서 그게 어, 굳어진 것이죠. 심지어 공자는 제사 제도에 대해서 반대를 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의 어떤 관습으로 온 것뿐이죠. 여러분, 오늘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죽으면 절대 귀신이나 신이 될 수 없다. 분명히 이 한 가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 기독교가 제사를 안 지낸다고 해서 잘못된 불효의 종교가 아니고, 유교에서 제사 지내듯이 우리 기독교는 추도 예배를 드린다. 조상들을 기념하면서. 알고 계십니까? 그러므로 어, 다시 한번 사람이 죽은 다음에 그렇게 귀신이 되는 것이 아니고, 정말 그렇게 귀신이 돼가지고 자손들이 제사 지내서 그게 정말 잘 된다면 아마 집집마다 별별 예, 그런 일들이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예, 그것으로 끝인 것이죠. 그래서 절대로 신이 될 수 없다. 귀신이 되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조상들도 그렇지 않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그러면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 예, 이 영상을 또 계속 다음에 보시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이 궁금하면 진리의 책인 성경을 직접 찾아서 한번 보시면 요한 일서라든지 이런 곳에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기회에 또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